일단 DB 고객이었고요. 처음에는 정말 완강했습니다. 오지 말라고. 어, 처음에 진짜 완강했었는데 그냥 그 알피의 그 기본이 있잖아요. 이십 분만 들어봐라고. 그래서 어머님한테 이십 분만 들어보시고 거기에 그래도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직접 나가겠다고 해가지고 어머님 집 앞이 아니라 집 앞 대문 계단에서, 아파트 계단에서 이십 분간 상담을 하고, 그 어머님 집에 또 따님들이 있으셨는데 그 집이 옛날 복도형이어가지고 소리가 다 들린 거죠. 그래서 그 어머님 동, 그거 동생분이랑 그다음에 뭐 따님들이랑 다 들어와라 해서 어머님 혼나고, 네. 이렇게 소중한 사람을 여기 놔두면 되나? 혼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있는 분들 전부 다 인적사항 다 받고, 그리고 또 나이가 어린 분들은 자기는 그냥 빨리 계약하겠다, 또 바쁘신 것 같으니까 빨리 계약하겠다 해서 그 이십 분 상담 때문에 그 자리에서 오십을 계약을 했어요. 그렇게 하고 어머님은 아직도 계속 미안하다고 하시고요. <laughs>